안녕하세요, 헌드블루입니다. 오늘 소개할 팀은요, 작년 한국 챌린저스를 휘젓고 다니며 이 부 리그 일 왕이 된 팀, 챌린저스를 넘어서 일 부 리그에 곧바로 승격한 팀, 디알엑스를 비롯한 많은 일 부 리그 팀들이 샤라웃한 팀, 구 신프리사 게이밍, 현 농심 레드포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착하신 여러분들은 이미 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이공이사 챌린저스 코리아 스플릿 투 신프리사 게이밍이 챌린저스에 참가합니다. 스플릿 원에서 예선 탈락 후 차근차근 올라온 것이었죠. 멤버는 마가렛, 담비, 페르시아, 프란시스, 아이비로 작년 기준 페르시아를 제외한 멤버 전원이 고삼, 미성년자였습니다. K고등의 힘과 베테랑 페르시아의 힘이 합쳐진 결과 챌린저스 본선 첫 경기 승리, 그리고 딕비를 십삼 대 삼으로 바를 뿐만 아니라 다른 챌린저스 팀을 상대로 십삼 대 일을 내기도 합니다. 가장 충격을 준 건 아이엠과의 경기. 십일 대 삼으로 지고 있던 판을 십일 대 십삼으로 역전하며 일 세트를 따내고 이 세트에서는 전반전 라운드를 모두 이기며 십이 대 영을 기록하기도 했죠. 덕분에 당시 챌린저스에서 가장 큰 팬덤을 보유한 스트리머 팀 아이엠은 시청자들의 따가운 조언을 들어야 했습니다. 이후 챌린저스에서 모든 경기를 승리하며 무패 우승에 달성합니다. 페이퍼렉스의 한국 버전이라는 평을 받으며 한국 챌린저스 대표로 퍼시픽 어센션에 참가하죠. 이십삼 년도에 디플러스 기아가 어센션에서 낮은 성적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번 어센션에서 한 경기를 더 치러야 한다는 조건과 더 많은 한국 팬들의 기대를 받았습니다. 어센션을 하기 전에 챔피언스 서울이 진행됐었는데 챔피언스 참가팀들이 신프리사와 스크림을 하면서 많은 샤라웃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디알엑스가 스크림에서 신프리사에게 많이 졌다고 하며 챔스 준우승팀인 팀 헤리틱스 또한 신프리사를 극찬했다고 하죠. 기대에 걸맞게 신프리사는 또 다른 우승 후보인 일본의 리드로더를 잡아내고 풀센스를 십삼 대 영으로 이기는 등 아시아권 이 부 리그 팀 중에서는 단연코 최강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았습니다. 어센션에서 네 경기 모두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곧바로 결승에 직행합니다.
스파이크를 잡았고 하나
결승 상대는 인도네시아의 붐이스포츠. 그런데 어센션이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에서 진행됐었습니다. 당연히 결승 무대에서는 관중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자국팀인 붐의 편이었고 심지어 현지 캐스터조차 붐을 향한 응원을 유도하며 굉장히 편파적인 모습을 보였죠. 또한 신프리사 선수들은 결승 당시 사운드 문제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인지 오 세트 육 대 십일로 밀리면서 승격이 좌절돼
음향 지금 나왔어요.
지금 네.
이거죠, 음향 자, 무리 안 해도 돼요.
네.
시간이 안 됩니다.
아, 매치 안 좋았어.
견뎌냅니다. 지르나요 설마? 근데 이거 함정부터 지워야 돼요. 또 함정을 알기 때문에.
자, 젖은 것도 확인.
그래도 갔어요.
되돌겨.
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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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습니다.
뽀뽀로 지우려고.
유리한 각이에요. 페르시아.
오! 오! 오!
페르시아 집중.
자, 잡았어요, 담비가. 아!
와!
아, 제발, 제발, 안돼, 안돼, 안돼.
자, 페르시아 잡아줬고.
자, 술탄. 술탄. 일 킬 하면 걔도 이겨. 일 킬 하면 걔도 이겨. 시간 버텨야 돼.
재생 때문에.
걔도 이겨.
걔도 이겨!
아, 시간이 안 돼요.
걔도 이겨!
시간이 안 돼.
아!
역대급 명장면! 역대급 장면!
아, 이겼어요!
영 점 영.
긴 개뿔 육 대 십일에서 십칠 대 십오로 기적같은 역전을 성공하면서 드디어 퍼시픽에 입성합니다. 정말 드라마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여담으로 블리드 e스포츠가 내부 문제로 인해 퍼시픽에서 방출되면서 붐이스포츠는 꽁으로 퍼시픽에 들어오게 됩니다. 삼 부 리그에서 일 부 리그까지 단숨에 올라온 신프리사 게이밍. 이를 좋게 보던 농심 레드포스가 곧바로 신프리사를 인수하면서 멤버는 그대로 유지한 채 팀만 농심으로 바뀝니다. 현재의 농심은 알알큐를 상대로 이십이 대 이십이라는 퍼시픽 최장 라운드를 기록을 내면서 이기고 디알엑스와 티원에게 지긴 했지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 신프리사 게이밍, 농심 레드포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농심이 국제대회에서 활약하는 모습도 보고 싶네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바이!